안녕하십니까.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오늘은 제3강 58쪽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이 글은 포코니에의 정신공간에 대한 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6문단으로 나눠지게 되네요. 그 다음에 각 문단의 첫 번째 문장은 밑줄이라 했지요. 자, 밑줄 그을 겁니다. 언어는 일련의 복합적 인지 과정을 거쳐 발화되고 그 발화들이 모이면 하나의 담화가 된다고 씁니다. 쭉 밑줄입니다. 여기서 자, 언어는 동그라미 하고 복합적 인지 과정을 거쳐 여기다 1번 발화되고 2번 담화가 된다 3번 이렇게 적어주시죠. 자, 인지 과정이란 것은 일종의 모든 복합적 인지 과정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인지란 이야기는 어떤 자극을 갖다 받아들이고 저장하고 인출하는 일련의 이를테면 정신 과정을 갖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복합적 인지, 복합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각이라든가 기억이라든가 상상이라든가 판단이라든가 이런 인지 과정을 거쳐서 발화, 말을 갖다 끄집어내는 겁니다. 이 말들이 모이게 되면 뭐가 되는 겁니까? 담화가 되는 거죠. 그렇죠? 발화된 언어의 의미를 설명하는 이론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것 중 하나로 의미의 문제를 인지와의 관련 속에서 관련해서 파악하는 인지의미론이 있다고 씁니다. 인지의미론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인지의미론이 반복이 되고 있네요. 핵심어란 이야기입니다. 인지의미론 세모, 별표입니다. 핵심어입니다. 인지의미론에 따르면 언어의 의미는 언어 그 자체에만 내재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인지의미론의 내용이자 특징이 되겠습니다. 언어 의미는 언어 그 자체에만 내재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여기다 쭉 밑줄 긋고 1번입니다. 즉, 세모가 되겠죠. 다시 말하게 되면 요약해서 말하자면 하나의 발화는 독자적으로 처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앞뒤 발화와의 관련성, 배경 지식을 고려해야 명확하게 분석될 수 있다고 본다 그렇습니다.
자, 발화의 형태는 발화, 지금 이 발화란 것은 앞뒤 발화의 관련성 것입니다. 엄마가 너 몇 점 맞았어? 0점이요. 엄마가 참 잘했다, 잘했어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잘했다 말의 형태가 정말로 잘했다 이야기나 반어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앞뒤 발화의 일단 관련성을 갖다 따져야 되고 배경 지식을 고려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어란 것은 언어 그 자체의 의미가 다 그 자체에만 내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앞뒤 발화의 관련성이라든가 배경 지식하고 관련돼야 될 겁니다. 또한 그렇습니다. 세모죠. 인지의미론에서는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 역시 담화 상황에 의존적일 수밖에 없다고 본다 그렇습니다. 없다고 본다 그렇습니다. 자, 거기 밑줄입니다. 인지의미론의 내용이 되겠죠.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 역시 담화 상황에 의존적일 수밖에 없다고 한다. 쭉 밑줄이죠. 2번입니다. 담화 상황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담화 상황 동그라미입니다. 그리고 언어 의미에 대한 연구도 의미 구성에 대한 인지적 조작을 그렇습니다. 인지적 조작을 그렇습니다. 해명하는 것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여기도 쭉 밑줄 긋고요. 3번이 될 겁니다. 인지의미론의 내용이자 특성이 되겠죠. 언어 의미에 대한 연구도 그 의미 구성에 대한 인지적 조작을 걷습니다. 어떠한 생각에서 만들어낸 것인지, 어떠한 생각에서, 어떠한 생각 속에서 만들어낸 것인지 이거 풀어 밝혀내는 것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본다 같습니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핵심화 형태는 인지의미론입니다. 인지의미론은 여러 가지 특성들을 지니고 있었죠. 소주제 부분은 인지의미론의 특성이 될 겁니다. 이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이 문단 마찬가지로 첫 번째 문장 밑줄입니다. 인지언어학자 포코니에는 언어는 의미를 구성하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고 하며 인지의미론적 접근을 통해 언어 의미를 설명하고자 했다고 했습니다. 쭉 밑줄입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포코니에가 나오게 됩니다. 인물이 나오게 되면 동그라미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인물이 주장하는 부분의 형태는 출제 요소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포코니에는 언어는 의미를 구성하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고 하며 인지 의미론적 접근을 통해 언어의 의미를 설명하고자 했다 그렇습니다. 언어의 의미를 설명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그렇습니다. 포코니에는 그렇습니다. 정신공간이라는 개념을 도입하는 데 그렇습니다. 정신공간이 나오게 되네요. 그에 따르면 정신공간은 그렇습니다. 계속 정신공간이 일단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정신공간 여기 부분에다 별표입니다. 핵심어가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게 되면 정신공간이 무엇인지 잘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정신공간은 담화상에서 상황에서 사람들이 언어를 통해 생각하고 말할 때에 머릿속에 구성되는 임시적인 개념적 영역이다 그렇습니다. 정신공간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정신공간, 네모, 나머지 밑줄입니다. 담화 상황에서 끊어주고 사람들이 언어를 통해 생각하고 말할 때 그렇습니다. 끊어주고 머릿속에 구성되는 임시적인 개념적 영역이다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전개 방식상 정의죠. 자, 이 정신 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에는 공간 구축소라든가 요소라든가 특성이라든가 관계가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정신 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동그라미 하고요. 공간 구축소, 요소, 특성, 관계 여기다 쭉 몇 줄. 공간 구축소 1번, 요소 2번, 특성 3번, 관계 4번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어쨌거나 여기 이 문단인데 여기 핵심어 부분의 형태는 정신공간이 됐습니다. 그쵸? 정신공간이 됐죠? 누구의 정신공간이죠? 포코니에죠. 포코니에의 정신공간의 정의와 그 다음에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소개를 하고 있는 글입니다. 이 문단이요.
자, 3분단 한 번 더 봐봅시다. 우선 공간구축소란 것입니다. 공간구축소란 것입니다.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공간구축소, 요소, 특성, 관계가 있는데 공간구축소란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아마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 공간구축소란, 3분단 첫 번째 밑줄이죠. 쭉 밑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금요. 공간구축소란 것입니다. 공간구축소란 것입니다. 공간구축소 네모. 새로운 정신공간을 구축하거나 이전에 구축된 정신공간들 사이를 이어주는 언어 단위, 이것이 공간구축소란 이야기입니다. 정의 형태죠. 그 다음에 공간구축소에 의해서 구축되어지는, 만들어지는 공간의 형태는 시간공간과 현실공간, 가상공간 등이 있다고 씁니다. 시간공간 동그라미, 현실공간 동그라미, 가상공간 동그라미입니다. 예를 들어 세모죠. 예시죠. 초등학교 때 혹 오늘은 시간공간입니다. 학교에서, 집에서는 현실공간입니다. 그리고 공간구축소에 의해 구축되는 공간 중에는 영화에서, 꿈에서 그렇습니다. 처럼 청자로 하여금 현실 공간을 초월하는 상황을 구축하게 하는 가상 공간도 있다고 씁니다. 거기다 쭉 몇 줄입니다. 현실 공간을 초월하는 상황을 구축하게 하는 밑줄 가상 공간 네모 정의 형태죠. 자, 여기까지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중에 공간 구축소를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요소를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정신공간은 개념적 체계에 존재하고 있는 실체, 여기다 쭉 몇 줄, 요소에다가 네모 정의 형태죠. 개념적 체계 속에 존재하고 있는 실체의 형태가 요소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요소를 나타내는 언어 단위는 명사로 나타날 수 있고 명사구 등으로 봅니다. 홍길동, 이순신 같은 고유명사, 그, 이것과 같은 대명사가 그 예에 해당된다고 씁니다. 또한 그렇습니다. 또한 그렇습니다.
아마 특성이나 관계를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또한 그렇습니다. 정신공간이 구축되고 새로운 요소나 기존의 요소가 설정되는 것 외에 특성과 관계에 대한 정보도 나타낸다 그렇습니다. 즉 정신공간 내에 있는 각 요소에 부여된 것입니다. 각 요소에 부여된, 여기다 몇 줄, 특성, 네모, 각 요소에 부여된 것을 특성이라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특성을 상술, 자세히 서술하고 있는 것은 물론 특정 정신공간 내에 있는 요소들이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를 나타낸 정보였습니다. 자, 거기 쭉 몇 줄입니다. 특정 정신공간 내에 있는 요소들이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를 나타낸 정보, 여기다 몇 줄, 그 다음에 관계 네모 형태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 3문단 소주제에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무엇이 있었는가요? 공간 구축소, 요소, 특성, 관계에 대한 정의 형태를, 정의, 개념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3문단의 소주제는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의 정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4문단 넘어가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문장 무조건 밑줄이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영화에서 마녀가 유니콘을 탄다는 발언을 정신공간의 개념을 도입해 표현하면 그림과 같다 그렇습니다. 좀 밑줄하고요. 예를 들어 여기다 세모. 전개 방식상 뭐죠? 예시죠. 영화에서 마녀가 유니콘을 타다라는 발화를 정신공간의 개념에 도입을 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이 담화에서 영화에서 그렇습니다. 영화에서 그렇습니다. 영화에서 현실을 벗어난 공간이죠. 가상 공간이 되겠죠. 영화에서라는 가상 공간은 공간 구축소에 의해 구축된 공간이다 그렇습니다. 자, 정신공간은 오른쪽 그림에 보이듯이 대개 원을 사용해서 표시하고 이 정신공간에 영화 공간이란 명칭을 붙이는 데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 정신공간이 영화 내의 세계를 표상, 드러낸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녀와 유니콘이라는 것입니다. 마녀와 유니콘 것입니다. 영화에서 마녀가 유니콘을 타다 했을 때 마녀와 유니콘의 형태는 뭡니까? 개념적 체계에 존재하고 있는 실체가 될 겁니다. 요소가 되겠죠. 그렇죠? 마녀와 유니콘이라는 두 요소가 각각 small a, small b로 표현되어 정신 공간에 도입된다 것입니다. 여기에 마녀와 유니콘 같은 요소 정보 외에 관계 정보도 나타내야 된다 것입니다. 즉 A, small a, 마녀, small b, 유니콘의 관계를 나타내는 타다를 관계 정보의 타깃틀이라고 별도로 표현하는데, 이 관계는 탄실체와 태운실체로 구분될 수 있으므로 탄실체, 태운실체라는 정보를 함께 기술한다. 만약 주어진 발화가 영화에서 마녀가 사나운 유니콘을 타다였다면 그렇습니다. 유니콘의 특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납다라는 특성도 병기해 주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 4문단의 소주제는 뭐가 되는가요? 실제 3문단에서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4가지를 이야기하고서 이 4문단에서 정신공간에 대한 예를 갖다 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4문단의 소주제 형태는 정신공간 적용의 예가 될 겁니다. 자, 5문단 들어갈 겁니다. 첫 번째 문장 무조건 밑줄입니다. 하나의 정신공간이 구축되고 나면 이 정신공간은 담화가 진행 동안에 구축된 다른 정신공간에 연결되기도 한다고 씁니다. 쭉 밑줄 그었죠? 자, 하나의 정신공간, 거기다 동그라미 하고요. 저 뒤에 보게 되면 다른 정신공간에 연결, 여기다 할 동그라미입니다. 정신공간이 연결되는가 봐요. 정신공간이 예를 들면 연결되게 되면 확장되겠죠. 담화상의 특정 시점에서 기준이 되는 정신공간을 기저공간이라 한대 그렇습니다. 기저, 바탕이 된다는 이야기죠. 바탕공간이라는 이야기죠. 자, 어쨌거나 여기다 밑줄입니다. 담화상의 특정 시점에서 기준이 되는 정신공간 밑줄 기저공간 네모하고요. 전개 방식상 정의가 되겠죠.
이것이 담화가 진행됨에 따라 여러 정신 공간들과 연결을 이루며 정신 공간은 더욱 확장된다 그렇습니다. 정신 공간들과 연결을 이루며 정신 공간은 더욱 확장된다. 여기다 몇 줄. 연결 동그라미, 확장 동그라미, 연결되면 확장되겠죠. 이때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 연결자에다 그렇습니다. 연결고리가 되는 것 여기다 밑줄, 연결자에다 네모. 서로 다른 정신공간 내에 있는 요소들 중 동일 대상을 의미하는 연결자에 의해 정신공간들은 서로 연결된다 그렇습니다. 연결자에 의해서 연결되는데, 자, 거기 밑줄 한번 해봅시다. 동일 대상을 의미하는 연결자에 의해 정신공간들은 서로 연결된다. 여기다 밑줄. 동일 대상 동그라미. <clears throat> 자, 포코니에는 담화 내에서 이런 정신공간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만들어지고 상호작용함으로써 의미가 생성된다고 보고 있다 그렇습니다. 보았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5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정신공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신공간을 연결하게 되면 확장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정신공간은 어떻게 확장이 되는 거냐면 연결자에 의해서 확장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소주제 이렇게 잡아볼 수 있겠네요. 연결자에 의해 확장되는 정신공간 이렇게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6문단입니다. 제임스 본드 나왔습니다. 구체적 형태가 나왔네요. 이거 보지 않더라도 전개 방식상 예시가 될 겁니다. 자, 제임스 본드 하게 되면 007 시리즈가 또 떠오르게 되죠. 제임스 본드는 스파이다. 전쟁에선 그는 해군이었다라는 담화를 가정해보자 그렇습니다. 여기다 쭉 몇 줄입니다. 어쨌거나 왼쪽에 예시라고 잡아줍시다. 자, 첫 번째 발화에서 공간 구축소에 의해 구축되는 공간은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발화, 제임스 본드는 스파이다. 여기 이 부분에 자, 명시적으로 겉으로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공간의 형태가. 그렇죠? 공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다. 그렇지만 우리는 공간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습니다. 여기다 세모. 역접이죠.
제임스 본드가 영화에 나오는 허구의 인물이라는 배경 지식에 의한다면 그렇습니다. 자, 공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공간 구축소에 의해 구축되는 공간은 영화 공간이라고 볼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거기다 쭉 몇 줄입니다. 공간 구축소에 의해 구축되는 공간 몇 줄하고 영화 공간 동그라미. 반면 그렇습니다. 반면, 자, 첫 번째 발화에서는 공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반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발화에서는 공간이 구체적으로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공간 구축소에 의해 구축되는 공간은 전쟁 공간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전쟁에서 그는 해군이었다. 전쟁에서 그는 해군이었다. 전쟁 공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죠. 사실 두 발화를 각각 떼어놓고 보면 각각은 별개의 정보를 담은 발화가 된다. 하지만 제임스 본드가 그와 연결된다고 본다면 그렇습니다. 그는 뭐가 되는 겁니까? 연결자가 되는 거죠. 그와 연결된다고 보면 발화의 내용은 해석이 달라지게 된다 그렇습니다. 두 발화가 제임스 본드와 그라는 연결자에 의해 연결되기 때문이다. 즉, 첫 번째 발화가 바탕이 되는 기저 공간이 되어 그렇습니다. 쭉 몇 줄입니다. 첫 번째 발화가 기저 공간이 되어 여기다 쭉 몇 줄하고 기저 공간 동그라미. 자, 두 번째 발화와 연결고리가 생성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발화와 연결고리가 생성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연결자 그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어쩝니까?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연결자가 존재하는 정신공간의 경우 정신공간끼리는 점선, 연결자는 실선으로 표시되는데 그렇습니다. 실선으로 표시되는데 그렇습니다. 연결자에 의해 연결된 요소들은 독립적으로 해석되지 않고 연결자에 의존하여 각 정신공간에 제시된 정보들을 함께 고려하여 해석돼야 된다. 즉, 그에는 해군 외에도 스파이라는 정보가 추가적으로 부여됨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제임스 본드는 스파이다. 전쟁에서 그는 해군이었다. 그렇습니다. 그라는 연결자에 의해서 그는 누굽니까? 제임스 본드죠. 제임스 본드는 뭐였습니까? 스파이였죠. 그 다음에 전쟁에서 뭡니까? 해군이었죠. 그렇죠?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에는 해군 외에도 스파이라는 정보가 추가적으로 부여되므로 이를 고려하여 담화의 의미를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6문단의 소주제 부분은 정신공간 확장에 대한 예를 갖다 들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소주제를 정신공간 확장의 예라고 일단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전체 정리하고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주제는 포코니에의 정신공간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개 방식은 인지언어학자 포코니에가 언어의 의미 해석을 위해 도입한 개념인 정신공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정신공간을 구성하는 주요 원리, 공간 구축소라든가 요소라든가 특성이라든가 관계들 개념이라 보게 됩니다. 개념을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